안녕하세요 여러분, 클라라입니다. 오늘은 to 부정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본격적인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to 부정사란 무엇인가 용어 정리부터 하고 가겠습니다. 일단 to 부정사의 부정이란 말은요, 긍정에 반대되는 부정이 아니라 아닐부, 정할정, 말씀사, 뭔가가 정해져 있지 않은 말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 to 부정사가 과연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가? 이 to 부정사는요, 일단 기본 형태가 동사 원형 앞에 to가 붙은 꼴입니다. 그래서 to 플러스 동사 원형, 이 덩어리가 to 부정사 덩어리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만들어진 to 부정사는요, 문장에서 명사, 형용사, 부사로 사용이 되게 되는데 더 자세한 내용은 교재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것과 같이 동사 원형 앞에 to가 붙게 되면 to 부정사가 되면서 문장에서 명사, 형용사, 부사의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첫 번째, 명사로 사용될 때 저희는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다라고 부릅니다. 용법이라는 말을 부담스러워 하실 필요 없고요. 용법, 즉 사용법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용법. 명사처럼 사용을 한다 이거죠. 자, 그러면 다시 명사는 문장에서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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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할을 하더라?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했었죠. 저희 팔품사와 오형식 파트에서 배웠었죠. 자, 그러면 첫 번째, to 부정사가 주어 자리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을 보시면 자, 주어가 to learn computer skills 까지 네요. 그죠? 그 다음에 동사가 is, 그 다음에 비동사 뒤에 있는 very important가 보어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이렇게 to부정사가 주어 자리에 들어간 문장을 저희가 잘 쓸까요? 쓰지 않을까요? 정답은 잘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문법에서는 to 부정사가 주어 자리에 나오는 것을 좀 꺼려하고 기피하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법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냥 암기를 하시는 것이 좋아요. 자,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문법에서 싫어하는 진짜 주어 to 부정사를 가짜 주어, 그러니까 자리만 지킬 수 있는 가짜 주어 it으로 바꾼 뒤 It is very important. 그것은 매우 중요하다. 자, 그것에 해당하는 진짜 주어를 문장이 끝난 다음에 다시 붙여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일명 그 유명한 it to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세요, 여러분? 자, 바로 아래 문장에는 제가 it to 가주어 진주어 구문을 넣어놨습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It is cruel. 아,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요. it은 가주어기 때문에, 즉 가짜 주어기 때문에 해석을 하시면 안 됩니다. 대부분의 기초반 학생들에게 두 번째 문장의 해석을 시켜보면요. 그것은 잔인하다 라고 꼭 가짜 주어를 해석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it은 가짜 주어이기 때문에 해석하지 마시고 진짜 주어인 to부정사, 깔끔한 해석을 위해서는 진짜 주어인 to부정사를 먼저 잡아서 해석을 해주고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To train animals. 동물을 훈련시키는 것은 잔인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겠죠. 자, 방금 전에 제가 to 부정사를 어떻게, 어떻게 해석을 하던가요? 는 것은 이라고 해석을 했죠. 자, 교재 한번 보시면요. to 부정사가 명사 역할을 할 때 저희는 해석을 땡땡하는 것 혹은 땡땡하기 정도로 해석을 해요. 그러면 여기서 궁금하신 점이 또 생기실 텐데요. 바로 뒤에 나오는 to help humans 이 부분을 저희가 어떻게 처리를 해줘야 되냐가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음, 요거는 잠깐 뒤에 우리가 부사적 용법 할 때 제가 다시 설명을 꼭 챙겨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넘어가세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to부정사가 목적어 자리에 사용이 되면 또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첫 번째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문. 그는 expect, 기대합니다. To get a promotion. 여러분, get a promotion은 승진하다 라고 토익에서 자주 나오는 필수 숙어니까 꼭 암기를 해두시고요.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그는 예상합니다. 올해 승진하는 것을. 괜찮으시죠, 여러분? 어, 근데 여기서 포인트 하나. 제가 여기서 잠깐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우리가 땡땡하는 것이라는 덩어리를 만들 수 있는 경우가 지금 이 to부정사 경우 말고도 또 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앞에서 배운 동명사의 경우인데요. 지금 to부정사는 동사 원형 앞에다가 to를 붙여서 땡땡하는 것이라는 명사 덩어리를 만들었지만 동명사는 동사 뒤에다가 ing를 넣어서 땡땡하는 것이라는 명사 덩어리를 만들 수가 있었죠. 자, 여러분 여기서 어차피 근데 는 것, 는 것 똑같이 해석이 되니까 이 to get을 getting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getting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그러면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그는 기대한다. 승진하는 것을. 해석이 어때요, 여러분? 굉장히 자연스럽죠? 자, 그러면 이때 이 getting이 to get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 없다? 또 맞춰보세요, 여러분. 정답은 없습니다. 자, 이유는 또 어디에 있을까요? expect, 즉 동사에 있는데요. 아, 여러분 기억하세요. expect와 같은 단어는 뒤에 아무리 뜻이 똑같다 할지라도 동명사가 아닌 to 부정사만 취할 수 있는 동사입니다. 이게 문법이기 때문에 여러분 외우셔야 돼요. 그러면 자, 이렇게 to 부정사만 목적어로 취할 수 있는 단어가 expect밖에 없냐? 그건 아니고요. 어, 제가 이렇게 정리를 또 깔끔하게 해뒀습니다. 육 번 부정사와 함께 쓰이는 동사. 자, 일 번 같이 한번 볼까요? to 부정사만 취하는 동사들입니다. 같이 한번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Agree부터 네모 박스 안에 to 부정사와 함께 쓰이는 동사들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동사들은 한꺼번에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외운다기보다는 좀 익숙해진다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방법을 하나 추천해드리면 이 단어들 뒤에 to 부정사를 붙여서 덩어리로 외우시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보면요. 첫 번째 줄은 이제 이렇게 agree to, fail to, refuse to, wish to. 이해 가세요, 여러분? 음. 자, choose로 시작하는 두 번째 줄 아, 함께 또 뱉어보겠습니다. 뒤에 to 부정사를 붙여서 choose부터 시작. Choose to, hope to, seem to, want to 되셨죠? 세 번째 줄은 세 번째 줄도 같이 시작. Decide to, intend to, plan to, expect to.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잠깐 잠깐 시간이 나실 때마다 반복해 주시면요. to부정사냐 ing냐 라는 문제를 골라야 할 때 해보시면 돼요. Wish to, hope to, want, ing 이렇게 하면 이제 어색하다는 거죠. 암기하는 방법 감은 오시죠? 자, 그러면 저희는 다시 앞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to부정사가 목적어로 사용될 때 두 번째 예시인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주어는 I, 동사는 don't know. 동사 잡으실 때는 항상 조동사랑 같이 잡는 거 아시죠? Don't know. 그 다음에 to do라는 to부정사 바로 앞에 의문사 중 하나인 what이 붙어 있네요. 자, 요거 해석 좀 조심하셔야 합니다. 아래 회색 박스를 보시면요. 자, 이렇게 부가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to부정사 앞에 의문사라고 하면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아시죠, 여러분? 육하 원칙에 해당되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들을 얘기하는 건데요. 이제 그 중에 하나가 to부정사 앞에 붙게 되면 단순히 to부정사의 원래 뜻인 땡땡아 는 것으로 해석이 되는 것이 아니라 땡땡 해야 하는지라고 해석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주격 보어의 역할도 to부정사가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오형식에서 배운 것처럼 영어에는 보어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형식에서 사용되는 보어가 있고요. 오형식에서 사용되는 목적격 보어가 있는데요. 이형식에 사용되는 보어를 저희가 주격 보어라고 부릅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be동사와 같은 이형식 동사 뒤에도 to부정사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건데 확인해 보겠습니다. The purpose of the military 해석하면 군대의 목적은. 자, 혹시나 해서 또 포인트 A of B는 해석이 어떻게 된다? B의 A로 해석이 된다는 거 아시죠? 자, 다시 한번. 군대의 목적은 purpose, 목적입니다. 목적은 is to defend the country. 해석하면 국가를 defend, 방어하는 것이다. 괜찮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거. 지금은요, 이 문장 하나하나를 정확하게 분석하는 것보다는 아, 동사 원형 앞에다가 to부정사가 붙으면 그 덩어리가 명사가, 첫 번째 명사가 될 수 있고 그렇게 해서 완성된 명사가 주목보 자리에 들어갈 수 있구나 라는 걸 그냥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지금 상황에서는. 되셨죠, 여러분? 두 번째, 형용사적 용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to부정사가 형용사로 사용이 되는 용법을 정리한 내용인데요. 형용사는 어떤 역할을 하죠, 여러분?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인 역할이 바로 명사를 수식하는 데에 있습니다. 첫 번째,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 the old man. 주어입니다. 동사는 gave죠. 그 다음에 him이 gave는 give, 즉 수여 동사니까 목적어가 뒤에 두 개가 따라오겠네요. 어, 간접 목적어 him이 있고요. 그 다음에 something to drink, 직접 목적어, 전달되는 사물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설명하기 전에 우리가 명사적 용법에서 to부정사의 뜻을 정리했던 것처럼 형용사적 용법에서도 뜻을 정리해 볼게요. to부정사가 형용사로 사용이 되면 땡땡 할, 하는 이란 뜻이 됩니다. 땡땡 할, 하는. 되셨죠? 그러면 something to drink 해석해 보면요. 마, 자, 마셨던 무엇일까요? 마실 무엇일까요? 마실 무언가를 이란 뜻이 되겠죠. 남자에게 마실 무언가를 주었습니다. 라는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문장. They have no house to live in. 그들은 집이 없다. 까지 괜찮죠? 자, 뒤에서 꾸며줍니다. 뭐라고? To live in. 살았던 집이 없달까요? 살 집이 없달까요? 네, 맞습니다. 살 집이 없다겠죠? 그래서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에서 저희가 살펴봤듯이 to 부정사는 미래지향적일까요? 과거지향적일까요? 지금 해석이 다 미래지향적으로 되고 있죠? 그러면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리고 갈게요. 전달드릴 내용이 너무 많아요, 지금. 자, 저희가 아까 배웠던 내용인데요. to부정사와 함께 쓰이는 단어들을 한번 살펴보면 미래지향적인 단어들이 많네요.
wish도 미래지향적이고요. 그 다음에 hope, 희망하다, 미래지향적이죠. 그리고 plan, 계획하고, 의도하고 결정하고 기대하는 것들, 이런 단어들이 거의 대부분이 미래지향적이다라는 걸 저희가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이 단어들을 다 외우지 못하고 시험장에 들어갈 경우에 이 단어가 미래지향적인지 과거지향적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 문제를 맞출 확률이 좀 더 높아지겠죠. 이번에 목적격 보어로 넘어가기 전에요. 하나만 더 짚고 갈게요. 지금 to 부정사와 명사와의 위치를 보시면요. Something to drink, to drink라는 to 부정사가 명사를 어떻게 앞에서 뒤에서 뒤에서 꾸며주고 있고요. 그리고 no house to live in 마찬가지입니다. 뒤에서 꾸며주고 있어요. 그래서 to 부정사가 명사를 수식할 때는 어디서만 수식할 수 있다? 앞에서 절대 될 수 없고요. 뒤에서만, only 뒤에서만 꾸밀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에 두 번째, 목적격 보어. 목적격 보어라는 말을 어디서 들었죠, 여러분? 오형식에서 다뤘던 내용입니다. 문장 구조를 한번 파보면요. 자, 주어는 he, 그 다음에 동사는 persuaded, persuaded, 그 다음에 목적어는 me 입니다. 다음에 한 문장의 동사는 두 개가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오형식에서 이 문장을 어떻게 설명을 드렸었죠? 오형식에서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나오면 한 문장에 절대 동사는 두 개 이상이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동사 원형 앞에다가 to로 딱 막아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앞쪽에서는 to부정사를 배우지 않았어서 그렇게 설명을 좀 유치하게 드렸지만 이제는 더 간단하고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오형식에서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가 나왔을 경우 우리는 동사 원형을 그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to를 붙인 to 부정사를 쓴다. 정리가 좀 되셨나요, 여러분? 자, 이렇게 to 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취하는 혹은 갖는 오형식 동사들을 제가 바로 안에 또 박스를 만들어서 정리를 해뒀습니다. 또 쭉 한번 읽어볼까요? advice부터 자, 눈으로 한번 쭉 읽어보세요. 자, 쭉 한번 보시고요. 항상 이런 단어들을 접할 땐 한 방에 다 끝내겠다 보다는 자주 보겠다. 그래서 익숙해지겠다 로 가시는 편이 훨씬 아마 부담도 덜 하시고 오히려 더 빨리 외우실 수 있는 지름길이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자, 마지막 용법입니다. 부사적 용법. 이 to부정사가요, 굉장히 다재다능하죠. 어, 마지막으로 이제 부사의 역할은 어떻게 문장에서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주어진 예시부터 저희가 분석을 한번 해볼까요? Many motorists 주어입니다. 많은 운전자들이 tend 경향이 있습니다. To rely on 자, rely on은 같이 가주셔야 해요. 땡땡에 의지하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카페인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까지 주어, 동사, 목적어, 덩어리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그 뒤에 나와 있는 to stay awake 얘는 어떤 역할을 하고 있죠? 저 명사적 용법이라고 하면 해석을 해보시면 바로 티가 나죠. 많은 운전자들은 카페인에 의존하는 경향을 갖고 있다. Stay awake가 깨어있다라는 뜻이니까 to stay awake, 깨어있는 것 굉장히 어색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뒤에서 꾸며주는 형용사처럼 해석을 한번 해볼까요? 많은 운전자들은 카페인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다. 깨어있을 카페인. 더 어색하죠. 그래서 제가 마지막 아, 그럼 부사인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실 수 있고요. to부정사가 부사로 사용이 될 때는 사실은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은 뜻으로 해석이 될 수 있는데요. 시험에 압도적인 비율로 출제가 되는 패턴이 바로 이 두 가지이기 때문에 이 두 개부터 먼저 배워둘게요. 자, 첫 번째, 목적입니다. 땡땡하기 위해서. 해석을 해볼까요? 많은 운전자들은 카페인에 의존하는 경우가 있다. 깨어있기 위해서. 너무나 자연스러운 해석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 to부정사가 감정의 원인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문장 한번 볼까요? 자, 주어는 we, 우리는. 그리고 그리고 이 문장에서 그 동사 부분에 있는 be동사와 pleased는요, be pleased 라고 같이 덩어리로 그냥 외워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be pleased, 기쁘다로 그냥 외울게요. 시험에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 갈게요, 여러분. I say be pleased, you say 기쁘다. Be pleased, be pleased. 좀 민망하죠, 여러분. 그렇지만 하셔야 합니다. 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 우리는 기쁩니다. 끝났죠, 문장이. 문장이 끝난 다음에 문장의 형식과 상관없이 뒤에 붙을 수 있는 존재가 누구기 때문에? 부사기 때문에 to announce the merger. 이 부사 덩어리라는 것을 저희가 바로 알 수가 있고요. 해석은 어떻게 되냐? 합병을 발표하게, 자, 여기 보세요. 되어 기쁘다. 해석 어때요, 여러분? 굉장히 자연스럽죠? 자, 이렇게 해서 to부정사가 명사, 형용사, 부사로 각각 문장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저희가 예문을 통해서 쭉 한번 다 봐왔고요. 저희는 의미상의 주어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의미상의 주어 설명드릴게요. 자, 제가 지금 요 사이에 뭔가를 좀 숨겨놨는데요. 이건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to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되죠. 해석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진짜 주어부터 register for 하게 되면 땡땡을 등록하다 라는 뜻인데요. New identification card, 새로운 신분증을 등록하.
는 것은 괜찮죠, 여러분? 제가 항상 it to 가주어 진주어 구문에서는 깨끗하게 해석을 하려면 to 부정사를 먼저 잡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it은 해석을 안 하니까요. 자, 그러면 집어넣고 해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로운 신분증을 등록하는 것은 necessary, 필수적이다. 괜찮죠? necessary는 그냥 단순히 필요하다 보다는 필수적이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고요. 어, 그러면 여기서 문장을 그냥 끝내버리면 이 문장 내용의 대상은 for everyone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새로운 identification card를 새로운 신분증을 등록하는 것은 필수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어떻게? 네가 콕 집어서 얘기하고 싶을 때, 대상이 명확할 때, 그러니까 좀 더 쉽게 풀어볼까요? Register for. 의미상으로 봤을 때 주어가 누구냐? 문장 형식상으로 봤을 때 가짜 주어는 it이고 진짜 주어는 to register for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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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만 문장의 내용상으로, 의미상으로 봤을 때는 누가 주어냐 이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네가 주어다. 너가 새로운 신분증을 등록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라는 문장을 만들고 싶다면 이 초록색 괄호 안에 for you 라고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해석이, 자, 이때 해석하실 때는요. to부정사보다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for 플러스 목적격 for you 부분을 먼저 해석해 주셔야 합니다. 이해가 좀 가세요, 여러분? 그런데 만약에 자, 같은 문장에서 신분증 등록을 해야 되는 대상이 네가 아니라 이번에는 모든 직원들이다. 모든 직원들이 대상이다 라고 할 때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For all employees. 이해가세요, 여러분? 만약에 그 남자가 새로운 신분증을 등록하는 것은 필수적이다 라고 한다면 for him 이 되겠죠. 자, 여러분, 아직 부정사의 시제와 태에 대한 설명이 좀 남았는데요. 자, 이 내용은 저희가 다음 시간에 배울 동명사와 함께 설명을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동명사와 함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할게요. 긴 시간 수고하셨습니다.